지난 백오 화에서 우리와 수지의 프로포즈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지만 그 이면에는 아직 해결되지 않은 갈등과 복잡한 감정들이 얽혀 있습니다. 마리가 우리를 데리고 산사에 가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마리는 오랜 시간 숨겨왔던 진실을 드디어 우리에게 털어놓기로 결심합니다. 산사의 고요한 분위기 속에서 마리는 우리에게 그의 친부가 누구인지 그리고 왜 자신이 우리를 떠나야 했는지에 대해 설명합니다. 마리는 눈물을 글썽이며 현우야, 엄마가 너를 잃어버렸던 시간들이 얼마나 괴로웠는지 너는 상상도 못할 거야. 이제야 너를 다시 찾았는데 너에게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었어 라고 말합니다. 우리 역시 충격을 받은 듯한 표정으로 마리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내 차분히 자신의 감정을 정리하며 마리의 고백을 받아들이기로 합니다. 우리에게 마리는 단순한 어머니 이상의 존재였고 그가 자신의 정체성을 찾는 데 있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진태가 비록 친부가 아니지만 자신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며 보살펴준 것에 대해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마리는 너의 친부는 이 세상에 없지만 너에게는 두 명의 아버지가 있었어. 진태 씨는 너를 위해 모든 것을 바쳤고 나는 너를 위해 그 모든 시간을 견뎠단다라고 말하며 우리에게 진태를 존경할 것을 부탁합니다. 우리도 마리의 말을 이해하며 이제 모든 것이 명확해졌어요. 그동안 저를 사랑해주신 분들께 감사할 뿐이에요 라고 대답합니다. 이 대화는 마리와 우리 사이의 오해를 풀어주는 중요한 순간이 됩니다. 이와 동시에 선영은 우리가 마리와 함께 살게 될 것을 받아들이려 하지만 내심 서운한 마음을 감출 수 없습니다. 선영은 마당집에서 오랜 시간 함께 지낸 우리가 떠나게 될 것을 생각하며 혼자 남겨질 것 같은 기분에 휩싸입니다. 그녀는 우창에게 우리와 수지가 떠나게 되면 난 이제 혼자야. 그게 너무 두려워라고 고백합니다. 우창은 선영의 손을 잡으며 그렇지 않아. 우리와 수지는 언제나 당신 곁에 있을 거야. 그리고 우리도 언제든지 당신을 찾아올 거야 라고 위로합니다. 그러나 선영은 쉽게 마음을 놓지 못합니다. 그녀는 우리와 수지가 떠나기 전에 마지막으로 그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어하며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고민합니다. 한편 나영과 마리의 갈등은 더욱 심화됩니다. 나영은 수지와 우리가 함께 집에 들어와 살게 되는 것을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하며 마리와의 대립이 격화됩니다. 나영은 어떻게 수지와 한 집에서 살 수 있겠어요? 그 사람은 한때 내 남편의 연인이었어요. 그런 상황에서 같이 살라고요? 절대 못해요. 라고 격렬하게 반응합니다. 마리는 나영의 반응에 실망감을 감추지 못하며 삼십 년 만에 찾은 아들과 함께 지내고 싶은 내 마음을 내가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 너무 슬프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나영은 자신의 입장을 굽히지 않고 수지와 함께 살기보다는 차라리 분가를 하겠다고 선언합니다. 이에 마리는 차갑게 그렇다면 내가 나가는 것이 맞다라고 대답하며 나영과의 대립이 절정에 이릅니다. 이런 갈등 속에서도 수지와 우리의 사랑은 깊어만 갑니다. 두 사람은 비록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서로에게 의지하며 결혼 준비를 차근차근 진행합니다. 수지는 우리 비록 많은 장애물이 있지만 난 당신과 함께라면 그 어떤 것도 이겨낼 수 있어라고 말하며 우리의 손을 꼭 잡습니다. 우리 역시 수지에게 우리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 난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어라고 대답하며 두 사람의 결혼에 대한 확고한 의지를 보입니다.
이 장면은 두 사람의 사랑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입니다. 한편 두리와 도영은 우연히 파티룸에서 결혼을 약속하게 됩니다. 진수지와 채우리를 위한 청혼주였던 칵테일을 마시던 중 두리는 취하게 되고 도영은 실수로 채우리가 준비한 청혼 플래카드를 개봉하게 됩니다. 도영은 우리 결혼할래요? 라고 우발적으로 프로포즈하고 두리는 얼떨결에 네라고 대답합니다. 이 장면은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두 사람의 관계가 급진전되는 순간을 보여줍니다. 두리와 도영은 비록 계획되지 않은 일이었지만 서로에 대한 감정을 확인하고 결혼을 약속합니다. 이들의 결혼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발생할 여러가지 에피소드들이 백육 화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백육 화의 마지막에는 나영이 진태의 넥타이핀을 발견하면서 새로운 갈등의 불씨가 점화됩니다. 나영은 이 넥타이핀이 진태와 우리의 관계를 드러낼 중요한 증거임을 깨닫고 이를 이용해 마리와 진태에게 타격을 주려 합니다. 이로 인해 진태와 나영 사이의 갈등이 다시 한번 불거지며 이야기는 절정으로 치닫게 됩니다. 마리는 나영의 이러한 행동에 분노하며 그녀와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할 것을 결심합니다. 이들의 갈등이 어떻게 해결될지, 그리고 나영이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이 최고조에 달할 것입니다. 더욱 재미있는 내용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를 응원 부탁해요.